브이스트롬 앞에 가네. 아. 강화마루가 있다고 그랬지? 네. 강화마루가 제일 어려운데. 여기로 떨어지는구나.
이거랑
아, 몇 퍼센트로 몇 퍼센트 뜨는 거예요? 아, 이것도 보온재 싸져 있네. 네? 보온재. 들어와서 엘보 하나 썼을 것 같은데.
네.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그런 것 같아.
네.
꺾어진지 멈춰.
네, 확실히 이쪽에서 올라가네. 네.
맞죠?
소리 한번 들어보죠, 뭐. 한번. 확실하게 안 들려요. 네. 여기서도 소리가 나는 것 같다. 잠깐만. 여기서도 소리가 나는데?
다 올리니까 빼고
네, 마루 빼는 공구가 있어야 되겠구나. 이거. 이게 마루 빼는 공구인데.
이제 빼고 나니까 이제.
그러니까 거봐, 소리 안 나죠? 잠깐만. 거봐, 여기가 아니야. 아니, 여기가 아니야. 예, 예.
그러니까 또
그러니까 마루를 빼니까 안 들리는 거야. 예.
이게
이제 이쪽을 파야 될 수도 있는데 이 세탁기 밑에가 의심스러워가지고
이건 아니야.
이쪽에서 셀 수도 있거든요. 여기 일로 내려와서 이렇게 왔을 거란 말이에요, 분명히. 아, 여기서 소리 나는데. 잠깐만요. 이쪽 다시 한번.
이거
야, 이 근처는 절대 아니네.
그러니까 아니야.
예, 예, 여기 나 이쪽이 더 의심스러운데. 예. 왜 소리가 똑같이 나지?
그러니까 어제 내가 무슨 뭐
잠깐만, 이거 무슨 소리야 도대체? 아, 무슨 소리지? 공기를 빼도 똑같은 소리가 나네.
예, 무슨 뭐
이게 100%가 나와도 여기가 아닐 수 있단 말이야. 예. 아, 골 아픈데 이거. 아, 확실히 강화마루가 어려워. 아, 누가 물 새는 소리 같은 그 소리가 계속 나지? 왜? 떨어지잖아 지금. 꾸준히 떨어지는데. 아, 배관을 여기서 먼저 찾아가지고 또 일단 여기 파가지고 배관 찾은 다음에 좀 올라가긴 올라가네. 안 보이냐 이거지. 아, 예. 이거보다 더 밑으로 더 넣지는 않았을 텐데. 아, 근간대로 가스가 올라오는 거네. 아, 여기 금이 쫙 가 있으니까. 아, 또 개짜증 나는데. 아.
이거
그러면 여길 파서 배관을 찾죠. 네.
예, 그게 나을 거잖아요.
네, 네. 가스관이 일로 지나왔어 또. 아, 수도 배관 어디로 깐 거야? 와, 이제 가스가 분명히 타고 오는 건데 일로. 아, 저쪽 벽을 파봐야 되겠어. 아, 야, 미치겠다 이거. 아, 꽤 많이 들어가는데.
이거 계속 들어간대.
네. 분명히 내려와서 T자하고 만날 텐데. 아, 도대체 배관 어떻게 해놓은 거야? 와, 이렇게 많이, 와, 엄청 많이 들어갔는데?
왜 이렇게 많이 들어갔는데? 어이구.
아니, 그럼, 아니, 나 이해가 안 가는 게 분명히 T자하고 만나야 되는데.
가보자고.
아, 일단, 아니, 나 알았어요. 나 저쪽, 아, 씨, 머리 아파.
그런가? 예.
아, 미치겠다.
예, 아니.
이게 싱크대 밑에
지금 갖다가 지금 입에
아니 왜 배관은 왜 안 보이는 거야 이쪽에도.
볼 때문에.
여기서부터 쫓아갈 수도 없고 미치겠다 이거. 좋네. 여기, 아니 됐어요. 아니 됐어요, 됐어요. 전화하지 마세요. 이렇게 돌리세요. 예.
아, 그
와, 돌겠다 이거 진짜. 더 넣으세요. 더 넣으세요.
밑에 그것도 자, 넣었어.
예. 지금 이쪽인데. 예, 더 내려오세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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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밑에 빼볼까?
들어갔죠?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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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뺐어.
예, 예, 빼보세요.
자, 넣었어. 저, 어.
맞는데?
그럼 맞는데
맞는데? 넣어보세요. 살살 넣어보세요. 살살. 아까 여기서 안 나왔지? 왜 여기서 왜 안 나왔지 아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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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자, 여기.
여긴데? 여기 맞는데? 그래도 소리가 나잖아.
하면서 그러면
아, 이건 아니, 이거는 다른 거 감지한 거예요. 이건. 다시 넣어보세요. 여기서 아까 여기서 나왔어야 되는데 왜 안 나왔지?
맞는데? 자, 밑에가 맞는데?
맞는데? 내가 아니, 분명 여기, 아니 아까 팠을 때 여기서 나왔어야 되는데 왜 안 나왔지?
그러면 저 깊이 들어갔구만, 깊이 지금.
예, 딱 일로 내려왔네. 예.
여기.
아니, 알았어요. 네, 이 밑에 분명히 티가 있을 거니까 여기 파고. 아, 근데 그쪽 반대 방향은 마루잖아요. 여기서 파야지.
이렇게 지금 그래, 예.
그러니까 관이 이 벽 중간으로 해서 이렇게 왔나 봐. 그러면 내가 요거 한 장을 빼고 여기를 파볼게요. 네? 아, 그걸 살짝, 예, 그걸, 아, 그걸 살짝, 아, 자꾸, 너무 세게 하지 말고.
아니, 됐어.
아, 예.
줄이 긴가?
예, 한 마루 파는 게 빨라요. 내가.
있어야 될 건데.
여보세요? 예. 네. 네. 뭐 동네 어디신데요, 사모님? 네. 느낌이 <laughs> 여기도 없을 것 같다, 기분에. 그 바닥에 그 깔아놓은 건데.
바닥.
바닥에 깔아놓은 거예요.
네, 아무래도.
에이, 설마.
응?
설마 이 바닥보다 밑에 있진 않겠지. 그 진바닥이에요. 와, 거기 완전 진바닥이에요. 네.
그럼 원래 아니, 가스를 넣으면 가스를 지금
돌아버리겠다. 배관 어디로 갔냐? 아, 나 돌아버리겠다, 진짜. 와, 이거 어떡하냐?
15 잠깐.
사장님 거 15%예요? 지금?
10 잠깐.
15. 제 거 지금 53%예요. 네. 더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지금 한번 보세요. 그죠? 이제 사장님 것도 올라가죠. 네. 하, 근데 관을 찾아야 뭘 해먹지? 아, 씨. 말을 뭐 다 뜯을 수도 없는 노릇이고 이거. 아, 있으면 꺾어서 이렇게 왔나? 씨.
그러니까.
아까 저쪽에 T자를 찾아가지고 거기서 쑤시는 수밖에 없는데. 아, 한 장을 더 빼서 내 이쪽으로 더 파볼게요. 네. 동시에 빼자고?
예. 예.
네, 알았어요. 됐지? 또
내 생각에 맞다면 이게 이렇게 해서 예, 저리 갔을 것 같은데.
뒤로 돌아갔나?
자.
멍청한 놈들이 저쪽으로 뺐을려나?
그랬을 것 같은데. 소리도 많이 나오고.
그러니까 여기 갈라진 데니까 여기서 많이 나오는 건데. 예. 아, 소리 전혀 안 들리는데. 이 배관이라도 찾아야 되는데.
그랬을란가?
지금 욕실 싱크대랑 만나는 티가 새는 것 같은데. 응? 저쪽이 욕실이고 이쪽이고 이래가지고 들리지도 않는데. 아, 마루만 없으면 일도 아닌데 이거. 아, 전혀 소리 안 들려요. 아니, 올라오긴 하는데. 아, 저쪽도 뭐 거의 100% 가까이 나오는데. 와,
이게 가스가 나오고 막 올라오네.
온 사방에서 뭐 다 나오긴 나오는데. 아, 뭐 소리가 들려야 말이지.
야, 이런 식으로는 죽었다 깨어나도 못 찾는데.
그럼 또 이 뱀사
아, 이쪽부터 마루 이쪽부터 뜯어서 가야 돼요, 사장님. 예.
이쪽에 다 있나?
온 사방에서 다 가스 나오니까. 잠깐만, 싱크대가 저쪽에 있으니까. 이제 물 안 떨어지네. 이제 앞으로 누수탐지 해먹기 힘들어진다. 하수도로 전향해야 돼. 하수도야 예나 지금이나 똑같으니까. 전부 에이콘의 마루에 이제 점점 힘들어. 지금 저쪽 방향이니까 세장 다 빼야 되겠네. 어쩔 수 없이.
빠진다.
예, 예. 뭐 여기저기 다 올라오겠죠 뭐. 예. 여보세요? 예, 예. 여보세요? 뭐 가까운데. 예, 뭐 아파트예요? 뭐예요? 빌라예요? 아, 보일러 한 3년밖에 안 됐고. 예. 아니, 그냥 외관상으로 특별히 물 새는 거는 없죠. 예. 사장님네 저기 마루 깔려 있죠. 예. 그러니까 하여튼 일반 장판은 아니시죠. 예. 조금씩 파보자고요.
예, 파보면은
예. 보단 이쪽 방향이에요. 예.
잠깐만, 이쪽 잠깐만.
쭉쭉쭉 다 나오니 이거 뭐 씨.
잠깐만 있어봐.
아, 이거 가스 나온다고 다 100% 믿을 것도 못 되는데.
그러니까 이게
네, 이쪽을 좀 더 파볼게요. 예. 처음에 제일 많이 나왔던데 거기 한번 대보세요. 예. 이제 거기는 이제 조금 나올걸?
안 나와요.
안 나오죠. 요 그 앞에 파놓은 데도. 예. 아, 이제 가스 나온다고 100% 믿을 수 없다니까.
그럼 이제
예. 커피 가져오길 잘했네. 아까 이걸로 할 걸 그랬어. 아, 이거 아까 이걸로 했어야 되는데. 씨. 여기 대고 이제 여기서 치면 이제 빠지니까. 예.
잠깐 잠깐 살짝만 때려.
예. 자. 예. 됐죠? 예, 빠졌고. 또 그것 때문에 저걸 빼야 되는데 원래.
아, 때려.
완전 아, 돌아버리겠네 이거. 아, 나 원래 이렇게 하는 거 안 좋아하는데. 아, 씨. 아, 진짜 돌아버리겠다. 아, 이런 식으로 하는 건 내 취향 아닌데. 아, 씨. 강화마루라서 어쩔 수가 없다. 아, 씨. 아, 근데 여자들은 왜 이렇게 마루를 좋아하는 거야? 아, 여자들이 꼭 이 영상을 봐야 되는데. 아, 이 화장실로 가는 이쪽에서 새는 거 아니야? 아, 씨. 이거 확실히 이거 씨, 남의 다리 긁고 있는 거 아닌가?
어제 대만이 안 나오던데.
배관이나 보여요 이거. 아, 미치겠다. 이거 한쪽에다가 다 같이 담아가지고. 아, 이 정도면 너무 조용한데. 아, 와, 돌아버리겠다 진짜. 와.
아, 사장님은 다 썩은 거 걸렸어요? 아, 오후 4시에 정릉 가야 되는데, 야, 거기 지금 4시에 정릉 못 가게 생겼는데, 아, 쑥대밭을 만들어놨어요. 아, 온 집안을 쑥대밭 만들어놨다고 지금. 어떤 놈이 배관을 깔았는지 찾을 수가 없게 깔아놨어요. 예. 이제 오후 4시까지 정릉을 가라고. 알았지? 어? 정릉. 근데 내가 지금 여기에 묶여 있어서 갈 수가 없으니까. 어? 사장님. 예? 아, 수요일이요? 아, 못 찾고 헤매고 있어가지고. 예. 아, 저기 내 친구한테 전화할 테니까. 예? 뭐 아니 지금 어디서 어디로 새는 것 같은데. 예? 아니 사장님, 아니 물 보충 애로 떠요? 예? 아, 하루 한 번씩 뜬다고? 사장님, 그럼 뭐 보일러나 분배기는 괜찮아요? 예? 잠깐만. 혹시 거기도 마루 깔려 있어요 혹시? 예? 아, 강화마루 아니죠 사장님? 해볼게요. 내가 지금 바로 갈 수 있는 전화 해볼게. 예? 예. 씨, 여기저기 오라고 난리인데 씨. 씨, 개짜증나네 이거. 아. 지금 너 거기서 지금 나올 거지? 어? 일단 수요일을 먼저 가. 어? 근데, 아, 믿을 만한 사장님이니까, 저 마루 깔려 있으니까 조심해. 그거 가서 전화해. 가서 현장 보고 나한테 전화해. 알았지? 씨, 이런 식으로 안 되는데. 아, 씨. 아, 제 생각은 저 뒤쪽 아닌 것 같은데.
어디야?
아, 다시 한번 생각을 다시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이 근처면 여기가 소리가 좀 전달돼서라도 나야 되는데 지금 여기까지만 좀만 더, 여기까지만 좀만 더 파볼게요. 여기. 아, 왜 배관이 안 보이냐고 미치겠네.
아니, 가만있어 봐.
지금 거의 한 90% 나왔어요 여기서. 네?
에이,
저기보다 이제는 또 여기가 <laughs> 더 많이 나오는데.
머리야.
네. 반지하는 그 신발 벗는데 물이 좀 차야 돼. 예?
왜 안 보이지?
아, 완전 옹벽인데. 아, 씨. 아, 미치겠다. 아이씨, 얼마나 깊이 묻었길래. 와, 미치겠다. 거의. 아, 800으로 파야 되겠다. 아, 이거 빌어먹을 큰일 났네 이거. 아, 가정집에서 이걸로 팔 일이 오다니. 아, 돌아버리겠다. 빨리 파야 되는데.
같은데?
아, 철근 옆에다 해놨구나. 지금 보온재 타고 물이 나오잖아요.
그 가족가.
그냥 800으로 빨리 팔려고요. 아. 너무 단단해서 500 갖고 안 되겠어요. 아. 어떻게 철근 속에다 넣어놨지? 아. 더 밑에 있나봐. 이 바닥보다.
그러니까 아니 이게 한번 때려봐.
그러니까 이 바닥 밑에 있는 거야. 이 바닥. 도대체 얼마나, 잠깐만요. 아, 얼마나 깊이 저쪽으로 간 거야? 그러면 T자를 저 방에다, 저 T자를 방에다, 거실에다 만들었다는 거 아니에요?
공구리 쳤다 바닥에다 지금.
그러니까 공구리 속에다 집어넣은 거 아니야?
이게 바닥에 공구리 이게
이거 골 아픈데 이거.
어.
야, 이거 장난 아닌데 이거. 아, 미치겠다 진짜.
네.
이거는 한 뼘 이상은 측정이 안 돼요. 아, 진짜 개짜증난다. 아, 미치겠다. 이거 돌아버리겠다. 여기 아주 내가 깊게 파볼게. 아.
이제 나와.
이제 보이네.
오우씨.
봐봐. 아, 벽을 까길 잘했지. 아. 야, 이 철근 밑에다 넣어놨잖아.
이 철근 따는 거야, 철근. 이거 그러니까 이렇게 하지 마.
아니, 미친놈들 아니냐고. 철근 밑에다 다 넣었잖아.
예.
야, 이거 어떻게 찾아서 이거 씨 배관을 새로 해주던가 해야 되는.
밑에 놓으세요. 봐봐, 지금 어떻게 찾냐고 우리가.
아니, 미쳤다고 이건 여긴 물 새면 고칠 수가 없어.
봐봐, 이제 그 사람도 못 찾아.
찾을 수도 없어. 오늘 안 끝나는데 이거. 아, 아니, 됐어요. 아, 전화하지 마, 전화하지 마. 한다고. 아니, 어떻게 이게 기억이 나? 공사한 게 기억 안 나.
또 밑에 그러니까
더 깊이 파야 되는 거 아니야? 예? 이걸로 팔게 빨리. 야, 씨. 가정집 거실에서 이걸로 파다니 내가 파야 되나? 이제 철근 나오나요? 네, 나왔네 철근.
그래 나왔잖아요. 근데 옆에 이제
아씨, 또 전선관 두 개씩이나 지나가냐 거기로. 아씨, 야, 미치겠네. 아, 도착하면 전화하라고 했더니만, 아, 나 진짜 내 뜻대로 안 된다. 아, 진짜 내 뜻대로 안 따라준다. 아, 올 때부터 알아봤어. 아, 내가 진짜 씨, 아유, 진짜 씨. 야, 이제 누수탐지 못 해먹겠다. 아, 제정신들이 아니야. 아, 네? 이걸 어떻게 파서 고치냐고. 예? 아, 여기 이렇게 파, 아, 어쩐지 씨, 어쩐지 안 나오더라. 아, 네. 아, 씨. 저 안쪽에다 넣어놨으니 이거 뭐 철근 사이에다가 다. 아, 이거 참 큰일이다. 앞으로 이제 일 못 해먹겠다. 아, 하, 완전히 집안이 쑥대밭이 됐는데. 아, 집안이 완전히 쑥대밭이 됐어요. 아, 아니 어쩔 수 없는데 참. 아, 나 미치겠다 진짜. 아, 어쩜 이럴 수가 있어. 아, 씨. 이건 물이 말랐다는 얘기인데, 네? 어쨌든 지금 물은 안 떨어지고 있는 거네요, 결국은. 네? 왜? 주인이 공사 안 한대요? 왜? 근데 밑에서 새는데 그 가격이 안 한대? 예. 예. 끼워 맞추지 마.
생각을 잘해야 돼. 나중에 여기서 오래 사시려면은
됐어요. 예. 아, 빌어먹을, 씨. 아, 개 피곤하다. 아. 주방 쪽에 벽지가 젖었다고요? 예. 예. 아니, 그 피해를 보는 집이시구나. 예. 네. 갑자기 그러니까 멈췄다는 거는 지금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네. 다시 옛날처럼 물이 새야 찾을 수 있어요. 네. 그리고 아랫집에서 부르는 게 아니라 꼭 윗집에서 불러줘야 돼요. 네. 그런 윗집이 꼴통일 경우에 이제 그런 경우가 생기는 건데, 그 어지간한 기술자들은 아랫집에서 부르면 안 가요. 네. 뭐 돈 줄 사람도 윗집이고 윗집에 가서 공사해야 되는데, 네. 저기 수요일 날 별일 없으면 나랑 지역 난방 하러 가요. 네. 예. 예? 아, 예. 요즘 정신이 없어요, 내가. 야, 앞으로 진짜 누수탐지 해먹기 힘들어지는구나. 와, 막 철근 콘크리트에다 다 집어넣어버리고, 와, 전기도 막 욕실로 지나가고, 와.
싸게 싸게 짓고 팔아버리니까. 절대 빌라에 살지 말아야지. 누수탐지 진짜 10년 안에 꼭 때려쳐야 돼. PPC, 동파이프 그런 거 다 이제 사라지는데, 어? 앞으로 딱 10년이다. 아, 기름값도 못 벌었네. 일요일날 일했더니 월요일을 공치는구나. 어? 나중 생각을 하면서 집을 지어야 되는데, 예, 우리나라 선진국 되려면 아직도 멀었어. 이제 수도공사하는 사람들만 논하겠는데 이거. 그냥 포기하고 나왔습니다, 사장님. 네, 네. 그리고 저기 철근 밑에다가 에이콘 파이프를 묶어놨어요. 네. 도저히 너무 깊고 단단하고 철근에다가, 와, 요즘 신축 빌라들 다 그렇게 짓는데 나 깜짝 놀랐어. 아, 이제 누수탐지도 못 해먹겠어, 사장님. 뭔 전화가 이렇게 많이 오는 거야 오늘. 진짜 씨. 내일 누구랑 약속했는지도 헷갈릴 정도네. 이 전화 많이 오는 날 일이 더 안 되는데 원래. 야, 이건 좀 애매한데. 사모님네 보일러가 뭐죠? 그 정도는 누수라고 볼 수가 없거든요. 네. 보일러가 어디 거예요? 네. 하루에 17번 에러가 며칠에 한 번씩 떠요? 네. 아까 전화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지금 제가 정신이 없어가지고, 네. 뭐 땅 파고 뭐하고 뭐하고 하다 막 정신이 없어갖고 제가, 네. 그러면 밑에 분배기 사진을 저한테 좀 보내주실래요? 네. 술이나 한잔 하러 가야 되겠다. 이거 PPC로 돼 있네. PPC야, PPC. 예, 사진 봤는데요. 네, 네. 이건 난방 메인이라고 부르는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 보일러 가동하고 뜨거울 때 분배기를 한번 잘 보세요. 네, 네. 이게 물이 살짝 새면서 증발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집에 물이 안 새면서 물 보충 에러가 뜰 때가 있어요. 네, 네. 근데 거기서 물이 야금야금 새서 마를 수 있거든요. 이제 그때는 정말 이제 누수 검사를 해야 되는 거죠. 네. 자꾸 잠갔다 열었다 하면 거기서 물이 새게 돼 있어요. 네. 네. 분배기 밸브는 그냥 그대로 쓰시는 게 좋아요. 전화 받는 비서를 한 명 채용하든가 해야지 이거. 이거 오는 전화 안 받을 수도 없고. 진짜 너무 개 피곤하다. 오라 안 되는 많고 몸은 하나고. 전화 많이 오고 소용없어.